같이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4장 6절, 호세아서 6장 3절. 같이 봅니다. 호세아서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6장 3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그러므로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사무엘 하 6장 1절로 8절에 보니까 다윗 왕 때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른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다윗이 속이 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하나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려는 계획을 가지고 이제는 일을 꾸몄어요. 사무엘하 6장에 보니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거룩한 상자예요. 그 상자에는 모세 지팡이가 있었고 광야를 지나갈 때 매일 하나님이 주셨던 만나, 쌀 같은 그것이 있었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셨던 십계명 돌비가 들어있었어요. 언약궤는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언약궤를 모시고 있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아멘.
사무엘하 6장 3절에 봤더니 저희가 하나님의 궤짝을 새 수레에 싣고 산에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집에서 개인 집에서 모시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은혜를 입은 다윗이 안 되지. 내 성에 모셔서 잘 모셔야지. 그럴 때 새 수레에 끌고 나오는데 수레에 상자를 올려놓고 끌고 나오는데 이 수레가 길이 나쁘니까 띠뚱띠뚱 넘어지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수레를 날고 올 때 모든 악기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랬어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찬양하더라. 6절에 보니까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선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짝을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을 인하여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쳐서 즉사해 죽어버렸어요. 길이 나쁘니까 지금 같은 포장도로가 아니고 길이 나쁜 곳에서 마차가 싣고 가다가 뒤뚱뒤뚱 하니까 그 옆에 따라가던 웃사가 언약궤가 넘어질까봐 붙잡았는데 하나님께서 화가 나서 그걸 즉사를 시켰어요. 그래서 다윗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다윗이 스톱을 하고 그 중간으로 그 옆에 있는 집 오베드에돔이란 사람의 집에 그다 모셔놔라. 그러고 그냥 돌아와 버렸어요. 대단히 마음이 섭섭했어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실 것인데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은혜로 내가 왕이 되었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눈과 마음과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집중되는 그 약속 궤짝을 내 성으로 모셔다가 잘 모시려고 하는데 왜 하나님 그러셨을까? 마음이 복잡했어요. 여기에는 두 가지 실수가 있었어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종들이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옮기라 그랬어요. 레위 족속이다. 하나님의 선택된 하나님의 사자들이 어깨에 매서 옮기라 그랬어요. 수레에 싣고 가는 것이 잘못이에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묵인해 주셨어요. 그 다윗의 마음의 동기를 아시고, 그래, 나를 사랑해. 내 은혜를 입잖아. 내 아를 상징한 그 궤짝이 개인 집에 있는 거 마음 아파서 다윗 성에 모셔서 잘 모셔가니 그래 여기까지 묵인을 해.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과 동기를 보셔요. 두 번째 실패하는 실습은 뭐냐? 웃사가 자기의 생각으로 궤짝이 넘어질까봐 손을 대었어요. 그건 뭐냐? 하나님의 주권을 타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 죄는 뭐냐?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고 배척하고 거부할 때는 하나님께서 절대 용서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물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아들 아담에게 이 세상을 통치할 모든 권한을 위임해 주셨어요. 땅을 관리하고 지배하고 통치하라. 그러면서 네 마음대로 다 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이 몸 죽으리라. 이 열매 하나가 아까워서가 아니고 이 눈에 보지 않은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를 창조하고 아버지를 대신하는 물질 하나를 선택해서 이걸 타치하지 마라, 손대지 마라, 만지지 마라, 먹지 마라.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배척하고 도전하는 것은 큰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징벌하시고 형벌을 주어서 결국 에덴동산을 추방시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의 동기를 보시고 중심을 살피셔서 웬만한 것은 다 용서를 해주시고 모른 척 해주셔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절대 금한 주권이 있어요. 그 권위에 도전한 하나님은 절대 용납 안 해요. 내가 50년 동안을 전도사 목사하면서 선교하고 목회하면서 경험한 것을 보니, 경험해보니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주의 종, 하나님을 대신하는 여호와를 힘써 알라. 여호와를 힘써 알라 이 말은 것은 여호와의 사자를 알라 포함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지상의 사자들, 성직자를 바로 알아라는 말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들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종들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도전하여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어간 사람들을 많이 경험을 했어요. 내가 대충 세도 7, 8명을 돼요. 나를 농락하고 희롱하고 약속을 해놓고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하나님의 처형. 불과 몇 년 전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50년 동안에 내가 과거를 지켜보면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 내 스스로 내 이 말을 하기가 좀 미안하지만 우리 성도들 올바로 가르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밑바닥에서부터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존귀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으로 섬겨왔어요. 근데 나의 중심을 헤아리지 못하고 돈 좀 있다고 권세 좀 있다고 나를 무시하고 농락한 사람들 기억하고 있어요. 그들의 종말은 비참했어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선악과가 있어요. 선악과는 타치해서는 안 되고 절대로 선악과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처신해서 선악과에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면 그 영혼은 죽습니다. 그가 받은 축복도 죽습니다. 육체의 생명도 죽습니다. 그것이 대를 위해서 저주를 심게 됩니다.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므로 우리가 자신은 물론 이웃의 생명을 존귀 여기고 존귀 여겨야 됩니다. 이사야서 44장 2절에 보면 너를 지음어 너를 모태에서 조성하고 모태에서 임신해서 태아가 점점점 자라서 10달에서 출생한 것 하나님은 정말 축복이에요. 어느 누구는 자식을 낳고 싶어서 병원을 3번, 4번, 5번 쫓아다니면서 돈을 많이 써가면서 임신을 하고 자식을 낳으려고 애를 써도 못 낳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정상 부부 가운데 약 10%가 자식을 못 낳는다고 그런 말을 들었어요. 10% 정도가. 태의 자녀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 은총받아 출생한 우리 주위 모든 사람, 나를 포함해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귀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물질의 선악과인 11조가 있어요. 신명기 8장 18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내 재주로 살아가는데 엊그저께 내가 응? 어떤 사람이 전도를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 다 도둑놈들. 내 앞에 막 욕을 막 퍼대는데 야, 이 사람이 껍다고는 완전히 다르네. 참 착하게 봤는데 막 노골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 도둑놈 목사 새끼 도둑 막 그러는데 내가 멍하니 있다가 야, 이 사람 많이 기도가 필요하네. 근데 내가 멍 뒤통수 한 대 막 하면 우리 신집사님 그 집에 뭐 할 때 판때기 그 여러 개를 사서 그 목주집. 평소에 착하게 보이 전도했더니 내가 얼마나 뒤통수를 맞는지. 재물 얻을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지혜도 주셨고 재물을 기회를 주셨고 그 아이디어를 주셨고 직장을 주셨고 건강을 주셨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11조를 정당히 드려야 돼요. 어떤 선교사를 만났는데 교인들이 빨리 벌어 11조인 거 자기 이해가 안 된대. 선교사 하면서도 이해가 안 된대. 그 선교는 누가 벌어줬는데? 우리 성도들이 피눈물을 흘려서 하나님 앞에 성전에 드린 그 11조 성경헌금 그걸 보태서 그 먼 탄자니아까지 여비 왔다 갔다 300, 400 되는 그것까지 응? 여비를 보태주고 선교 사비를 줬는데 내 앞에 와서 11조 이해가 안 된대.
그래서 11조 대한 책을 주겠다는 게 필요 없대요. 또 세월의 선악과인 7분의 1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안식일은 우리의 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아멘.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날에 너희들이 나를 만나고 나의 축복과 은혜를 입는 날이라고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11조를 잘하면 물질의 축복을 받고 우리가 안식일을 주일날을 잘 지키면 건강의 축복을 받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의 지혜가 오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자인 성직자가 선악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자인 성직자가 선악하다.
성직자가 선악하다.
에베소 4장 11절로 12절에 그가 혹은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전한 자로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들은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 4장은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오늘날 대부분의 한국교회는 복음전한 선교사, 지방교회 담임 목사, 신학교회 교수 이분만 인정하고 사도와 선지자를 인정을 안 해요. 왜 성경에 인정하는데 왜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쇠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단에 외치는 그 말씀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제한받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 그대로 믿어야 돼요. 물과 성령 거듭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려는 축복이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성령 받고 회개하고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 다 믿어져요. 다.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본성이 생겨요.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 여호수아, 사사를 하나님 세우셨어요. 그들을 모세, 여호수아는 선지자가 아니에요. 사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세월이 흘러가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종교 제도를 만들어서 제사장, 선지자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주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육신을 위해서는 백성들을 선택받은 특별한 사람 백성들에서 뽑아서 왕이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지혜와 권능을 주고 백성들을 치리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아멘.
그리고 구약에서 왕과 선지자, 제사장 이 세 분이 합쳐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축복해 주셨어요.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세대가 바꿔졌어요.
구약은 우리 육신이 잘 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고, 신약 와서는 육신이 잘 되는 우리 영혼이 어떻게 거듭나서 하나님을 섬겨서 가나안 곡지 새 예루살렘 새 천 하늘 새 하늘까지 우리를 도착시키는가, 그 영적인 원리와 법칙이 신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약에 와서는 이 죄 많은 세상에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돼요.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으로 제한됐지만 신약에 와서는 사도행전 10장에서부터 고넬료 가정을 통해서 이방인의 문이 열리면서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기 시작해요. 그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사도, 선지자, 선교사, 목사, 교사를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케 하며 성도들을 온전케 성장시키며 곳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상적인 제사장의 목사의 권한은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권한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목사, 선지자들의, 성직자들의 권한이 하나님 주신 권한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그걸 잘 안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상식으로 또 신앙생활했던 그걸로 주의 종들을 대하고 성직자를 대우하고 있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망하는도다. 힘써 여호와를 아는 지식. 하나님께서 성경에 가르쳐준 성직자의 대한 태도, 성직자를 섬기는 방법, 성직자를 어떻게 공경하고 섬기는 걸 몰라서 우리 성도들이 복을 놓치고 있어요. 성직자를 이웃의 아저씨처럼 인간관계에서 그게 좋죠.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가장 기본 에티켓, 기본 중심, 성경적인 가르침이 있어야 돼요.
아멘.
나도 어렸을 때 잘 못 배웠어요. 중학생 때 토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했어요. 왜 담배가 나쁜다? 왜 주의를 지켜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1년이면 55가지, 3년이면 150가지야. 그런데도 주의 종을 어떻게 하면 섬겨야 될 것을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배운 기억이 안 나요. 또 신학교에서도 주의 종을 어떻게 해야 된다. 물론 목회학에서 배워요. 목사학에서 배워요. 그러나 그래서 이론상이지 실제로 나에게 하나님 주신 영적인 권세, 영적인 권한, 영적인 능력 등등이 자세히 안 배우고 넘어왔어요. 여기서 제사장 곧 성직자는 어떤 조건을 가지냐? 성령의 충만한 성직자를 전제합니다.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아간 성직자를 전제합니다.
그들에게는 사죄권이 있어요. 요한복음 20장 21절로 23절에 예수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그 다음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들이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성령 충만한 죄종 예수님을 넘는 닮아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선한 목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사죄권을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내 소자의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했던 그 권세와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었어요. 나는 철저하게 성경 중심 말합니다. 두 번째, 축복권이 있어요. 민수기 6장 23절 27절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풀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심령의 평안, 육신의 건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할지니라. 너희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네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면 하늘의 아버지 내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관리하시고 다스려 인간의 생사하고 흥망성을 주관하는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래서 성직자는 축복권이 있어요. 또 성직자는 치리권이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보니까 18장 15절 20절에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1대1로 그 사람을 상대하여 권고해라. 그 사람이 들으면 너 형제를 얻은 것이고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와서 증인으로 말마다 참여해서 그가 잘못됨을 교정시켜라. 만일 두세 사람이 같이 가서 그리고 권면해도 그가 말을 듣지 않는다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에서 공개적 말을 듣지 않거든 쫓아내버려라. 이방인과 세라 쫓아내버려라. 교회에서 치리권을 행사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 전도사님이 계시지만 한국교회 치리권 있어 없어요?
거의 안 하죠.
거의 없어요. 그러나 예전에는 치리권이 있었어요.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치리권이 있었어요. 지금은 요했지만 비웃장 생기면 좌양자 딴 데로 가버려.
이게 한국교회 병이에요. 목사 세계에서 치리권을 잘 행사 안 해요. 다른 교파로 가보라? 그럼 그 교회에서 총회 노예 난 상납금이 없어져 버리고 한 사람당 매월 3,000원씩 총회에다 회비를 내요. 한 사람당 통합측에서는 기분 나쁘면 딴 데로 가버려. 그래서 오늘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시키고 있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킬 수가 없어요. 지휘권을 행사하지 않죠. 백성들은 내 비위에 맞는 설교만 하기로 원해요. 내 기분 나쁘게 설교하면 당장 인상을 쓰고 밑에 장로가 앉아서 설교 들으면서 응, 응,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응, 응. 그러면 설교하다가 수석장로 응, 그럼 목사는 얼른 말을 바꿔서 돌려서 말을 해요. 교회에서 출교하라고 그랬어요. 이단자들 주도하라. 아가서 2장 보면 우리 여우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쫓아내라. 교회에 들어와서 다른 영을 전파하고 다른 복음을 전파하고 다른 예수를 전하는 이단 사이비들, 요즘 대표적으로 신천지 같은 거 쫓아내라. 발을 디지 못하게 하라. 그걸 교회에서 주의 종이 중심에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린 것은 우리 교회는 지금 새신자들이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정립할 때고 재설정하고 재조정할 때예요. 왜냐하면 주님 만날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첫 단추를 다시 체크할 때예요. 과거에 우리가 신앙을 잘못된 거 고찰 때고 주님 만났을 때를 생각해야 돼요. 내가 주님 만났을 때 내 엉터리 신앙이다. 어떻게 할 거예요? 내 책임이 커요. 내 책임. 자, 마지막으로 성직자는 하늘과 땅을 지배하는 통치권을 위임받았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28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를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을 내게 주셨습니다. 이 권능을 내가 너에게 준다. 내가 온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내가 가르치는 지켜 분부를 지켜 행하게 하라. 마가복음 16장에 말하기를 믿는 자의 이름 표적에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어떤 치명적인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능력, 영적인 영역을 지배할 수 있는 영권, 물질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영권, 지상에 활발하게 활동하는 악한 영을 제압할 수 있는 권능을 하나님께서 성직자들에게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신약에 와서는 예수 믿어 회개하고 성령 받은 모든 사람은 제사장같이 똑같은 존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었어요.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도 혜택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 위기질서 가운데 평신도로 주의 종을 섬기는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의 눈에 안 보이시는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사자 세우셨어요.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직접 부른 사자를 태우셨어요. 사자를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으로, 자기의 권능으로, 자기의 지혜로 이 세상에서 자기를 대신하도록 세웠어요. 그러므로는 하나님의 종들, 성직자들 올바로 섬기는 자세를 배워야 돼요. 성구 사전 들어가서 제사장 그러면 딱 나와요. 제사장을 기름 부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지혜를 주었다. 제사장을 이렇게 공개한다. 다 나왔어요. 이 정도 여러분이 찾아보는 수고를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